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팔월 육일날 전유진님, 네, 삼천포 남일대 전국 청년 트롯 가요제에 나, 나오셔서 요거 소식 전하려고 어, 채널 켰습니다. 네, 어, 장소는 삼천포 남일대 해수욕장 특설 무대인데요. 네, 주소로 경남 사천시 물의 이길 십일 다시 십구입니다. 네, 팔월 육일 네, 저녁 일곱 시 반인데요. 또 전유진님 나오시니까요. 꼭, 어, 참석하시면 좋겠고요. 대상 수상자는 트로피랑 오백만 원의 상금과 가수 인증서, 작곡가 노래 일 곡이 수여된다고 합니다. 이거 많은 참여 바라면 바라겠습니다. 네, 또, 어, 구월 이일날, 어, 전유진님 요거, 어, 영천 아리랑 대축제 나오시는 거 아시죠? 요거 십육일 열 시부터 선착순 무료 배부 일 인 이 매 한정으로, 어, 한다고 합니다. 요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